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아. <laughs> 여기는 통영입니다. 지금 통영대교를 건너려고 하고 있어요. 아침부터 이제 낮에 민장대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남쪽이 따뜻해. 5도야, 5도. 오늘이 서울 기온이 영하 몇 도라고 하던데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 고기가 잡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laughs> 일단 편한 마음으로 오늘도 민장대 낚시니까 솔직히 뭐 한두 마리 안 나오겠습니까? 민장대 낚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그 척포항에서 조금 더 들어와서 있는 곳인데 무슨 항인지 이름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라항, 척포항 그 다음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작은 방파제인데 여기서 한번 오늘 민장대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 제가 척포를 지금 지나쳐 왔잖아요. 방파제에 한 20명 있어. 지금 아침 10시인데 거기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도대체 맨날. <laughs> 어쨌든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잠깐 차에서 대기 중이에요. 네, 포인트 들어갑니다. 검은 친구가 있네. 어우, 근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추운데? 큰일 났네. <laughs> 아, 저 끝에 딱 코너 자리 갈 생각인데 어우, 춥습니다. 어떻게 되겠지 뭐. 아, 그래도 좋죠. 바다 멋있다. 아까 살짝 보니까 무슨 망상어 받치던데. 아, 뭐라도 한 마리 나오겠죠? 에이, 추워. 겨울 낚시 사나워 사나워. 추워 추워. 준비하자. 아휴, 추워라. 어우, 춥습니다. 날씨가 많이 많이 춥습니다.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하고요. 굳이 뭐 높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아, 손 시려. <laughs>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민장대는 조선2 3칸 반짜리 사용을 할게요. 이거를 쓰고 싶네. <laughs> 어우, 추워. 장난 아니다 날씨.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부네. 후후. 어우, 날씨가. 찌는 찌스 1호찌를 사용할 생각입니다. 망상어가 너무 많은데? 찌스 1호찌 사용하고 수심은 한 3m 정도 줘서 우선은 진행을 해볼게요. 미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새우를 할 생각이고 밑밥도 지금 조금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뭐 제가 주걱이나 이런 거를 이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심심할 때 한 번씩 뿌릴게. 이런 느낌으로. 야, 망상어들 모이는 거 봐라. 와, 저기 모이는 거 봐. 바글바글해, 바글바글해. 자, 해볼까? 먹어봐. 아, 저 망상어들 저거 좀 불안하긴 하다. <laughs> 좀 멀리. 아, 여기 앉아 있어야겠다. 저 앞에 망상어들이 바글바글 하기 때문에 거기다 던지긴 좀 싫고. 파도가 세네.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좀 제대로 손맛 보자. 와, 진짜 많어. 미쳤어요, 미쳤어. 한번 넣어볼까? 여기다가 어떻게 되나? 한번 넣어봤습니다. 망상어들 과연 덤빌 것인가? 와, 바로 덤비네. 아우, 뭐 이렇게 입질이 없냐? 민장대인데, 아, 그거 들어왔다. 멸치 들어왔네? 저 보이시나요? 보일라나? 저 뭐죠? 멸치인가요? 때로 엄청 다니는데? 좀 작아, 사이즈가. 아, 잡아서 확인해보고 싶다. 오, 잡혔다, 잡혔다. 오, 뭐야, 뭐야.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뭐야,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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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빵, 자동빵. 이거 100% 망상어다, 이거. 아, 망상어, 씨. <laughs> 아. 아이, 망상어 자동빵. 아, 첫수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망상어. 아, 이거 고프로로 좀 찍어주자. 아, 망상어 친구 방생하겠습니다. 그래도 손맛 보여줘서 고맙다. 방생. <laughs> 오, 또 잡혔다, 또 잡혔다. 야, 망상어 자동빵 장난 아닌데. 야, 그래, 까불어봐. 오, 야, 야, 오. 사이즈가 점점 커져. 큰일 났어. <laughs> 아이, 참말로 진짜. 망시야. 어? 아, 이수째도 상어, 상어, 망상어. <laughs> 이거 바로 방생할게요, 그냥. 방생. 아, 근데 확실히 수심을 좀 주니까 망상어가 좀 큰 게 잡히네. 잡히는 게 중요하지 뭐. 아휴.
도라에몽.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언제 입질했어? 아, 옆에 잡은 거 구경하다가, 씨, 도토레미 한 마리 잡으셨더라고. 아, 사람 낚시할 때 딴짓하면 안 돼. 딴짓하면 입질 와. 옆에 사장님이 원투 치시길래 여기는 원투 뭐 나오나 하고 구경했지만 내 입질을 놓쳐버렸죠. 하지만 괜찮아요. 조과에 목매는 순간 낚시가 재미없어진다. 찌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봤네 오늘. 아이씨, 또 왔네 깡패들. 아이, 오, 뭐야, 잡혔어. 자목방어 뭐야. 아이씨, 망상어. 아이, 야, 이 망상어가 점점 작아지냐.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야이씨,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이번에는 망상어 미니미 개코만하죠. 개코만한 친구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laughs> 바닥고기 뭐 하나만 주세요. 입질 같기도 하고. 오, 입질이다, 입질이다. 물속으로 들어간다. 오, 이거는 잡혔죠? 이건 잡혔죠? 그렇지, 그렇지. 또 망상어냐? 아이씨, 아, 좀. 아, 상어야. 아, 망상어 진짜 징하다, 징해. 징해. 에이, 참말로. 상어 밭이야. 수심을 어디를 줘도 망상어야. 에, 사수도 망상어. 이거 데자뷰 아니야. <laughs> 망상어 바로 방생할게요. 방생. 아니, 왜 이래. 아, 낚시가 끝났습니다. 전층 망상어야. 표충부터 바닥을 찍어도 망상어입니다. <laughs> 좀 답이 없어서. 어우, 지금 그리고 바람이, 와, 바람 미쳤다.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일단은 후퇴했다가 점심 먹고, 네, 점심 먹을 시간 좀 지났는데 점심 먹고 한 해 떨어지고 다시 한번 이 자리는 아니고 다른 곳에서 한번 해볼게요. 망상어만 4마리 잡긴 너무 아쉽잖아. <laughs> 어쨌든 저녁에 뵙겠습니다. 일단 끝. 네, 바로 준비해 볼게요. 이 밑밥도 그 기본으로 말아왔고, 새우 지렁이 있고, 이제 3칸짜리 내양이니까 3칸짜리 쓰면 될 것 같고, 민장대 거치대까지 설치해서 편하게 한번 해보자. 아, 이거 밝아서 너무 좋다. 예술인데? 거치대도 됐고, 이제 밑밥, 여기 밑밥을, 야, 여기 자리 진짜 짱 편하다. 야, 이제 이거 민장대용 제 미니 태클 박스까지 들고 가면은 이제 낚시 시작입니다. 바로 해볼게요. 네, 여기서 이제 바로 앞으로, 뭐 멀리도 안 할 거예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하면은 여기 딱 꽂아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유, 개코만한 거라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하네요. 좀 더 물고 들어간 것 같은데? 채볼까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좋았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볼락, 볼락, 애기 볼락. 볼락 나오는구나. <laughs> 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애기 볼락. 애기 볼락입니다. 애기 볼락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잘가. <laughs> 아, 한 마리 잡기 힘들다. 아이고. 오, 입질한다. 입질했죠, 지금? 가져가. 그렇지. 물고 들어갔어요, 지금. 아, 올라왔어. 아, 있다. 앞에 있다. 옆으로 끌고 가는데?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오! 와, 이게. 와, 아깝다. 있어, 있어. 고기 있어. <laughs> 물속으로 갖고 들어가는데 이걸 어떻게 참노. 아, 오랜만에 입질이었는데 아쉽네. 뭐야, 뭐야, 뭐 잡혔는데? 오, 뭐야, 뭐야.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오, 뭐야, 뭐야. 자동빵. 아, 베도라치. <laughs> 아이씨, 깜짝이야. 자동빵. <laughs> 아, 나 뭔가 했네. 베도라치가 심지어 사이즈도 괜찮다. 보세요. 아니, 뭔 베도라치가 잡혔냐? <laughs> 바다고종이 잡혔네요. 방생할게요, 베도라치. 방생. 야. 입질인데? 옆으로 끌고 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죠, 이거죠. 뭔데, 뭔데, 뭔데. 오, 뭔데, 뭔데, 쨘데. 뭔데, 쟤노. 망상어인가? 오우, 씨, 뭐야, 쟤. 커먼, 커먼. 망상어네, 망상어. 망상어, 사이즈도 괜찮네. 망상어, 잘가. 고마워. <laughs> 입질이었죠? 기다려, 기다려. 슬슬 가라앉으려고 그러는데, 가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럼 딱 채보면 잡혔죠, 잡혔죠. 오, 야, 이번에도, 오, 좋아, 좋아. 잡혔죠? 오도방정하죠? 뭔데? 아이, 또 망상어야, 씨. <laughs> 망시 3수 총 5수째. 여기서 바로 방생할게요. 방생. 야!
또 배가 또 여기까지 왔어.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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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 손맛 보려고 하는 거지. 먹어. 또야? 아이씨, 또야. 진짜 인간적으로 좀 이러지 말자. 또 망상어야. 아, 이것도 빼서 가서 보여드릴게. <laughs> 아이, 아이 추워, 아이 추워라. 네, 육수도 망상어. 육수도 망상어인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죠. 좀 멍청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망상어 방생할게요. 방생. 아유, 추워, 추워. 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아. <laughs> 여기는 거제도입니다. 지금 시각이 아침 7시도 안 된 시각이에요. 한 6시 반? 그 정도 됐는데, 저 어제 술을 한잔하고 굉장히 일찍 잠에 들었거든요. 근데 6시인가 눈이 떠졌어요. 그래서 아, 너무 일찍 일어났다. 늙었나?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 기왕 이렇게 된 거 아침 피딩 한번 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짐을 가지고 다 나왔거든요. 원투는 아니고 민장대로 한번 아침 피딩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해가 아직 안 떴습니다. 여명이 밝아올랑 말랑 하지도 않아요. 아직 어둡습니다. <laughs> 짐 좀 다 실어 놓고 아유, 바로 이동해 가지고 한번 아침 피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겁나 추워, 겁나 추워. 날씨 장난 아니야. 현재 기온 2도. 큰일 났는데요. 포인트 가고 있는데 해가 아니 왜 이렇게 밝아졌지? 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가 떴네? <laughs> 해가 뜬 건 아니고 뜰랑말랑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제도 구조라항입니다. 여기로 왜 왔냐면은 제가 저번에 이쪽에서 잠깐 민장대 낚시를 한 적이 있는데 여기서 어떤 조사님이 감생이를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바로 준비할게요. 어휴, 추워 추워, 겁나 추워. 장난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서 해보자. 어휴, 추워. 어떻게 그래도 해야지. 유튜버 아이가. 오늘은 그 3칸짜리 독도 민장대 사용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거의 뜰랑말랑 하거든요. 우선은 새우랑 다 있고, 이게 밑밥인데 밑밥이 좀 남았거든요. 밑밥을 조금만 쳐놓을게요. 거의 다 쓰긴 했는데 밑밥을 몇 주먹 남았네요.
일단은 조금이라도 집어가 되면 좋으니까. 없어요, 없어요. 털어내야겠다. 물고 들어갔다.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가져가, 가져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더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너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물속에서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말라 했다. <laughs> 너 나오지 마. 그래. 아, 간당간당한데? 나오지 말라니까 계속 나와. 그렇지, 들어가. 아, 답답하네 참말로. 저 친구 계속 잔입질만 하네. 어우, 손 시려. 와, 날씨 진짜 춥다. 미쳤다, 미쳤어. 와, 열악합니다, 열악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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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는 물속에서 안 나오면 잡았지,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그렇지. 이제 한 마리는 잡혀야지. 한 마리 잡힐 때 됐어. 아이씨, 망상어다. <laughs> 망상어입니다. 첫수. 빼서 보여드릴게요. 빼서. 거제 첫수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방생할게요. 방생. 아휴, 망상어냐 결국. 야, 날씨가 바람이 너무 차. 가져가네, 가져가네. 이건 채야지. 잡았죠, 잡았죠. 잡았습니다. 여긴 망상어의 늪이야. 이거 봐라, 망상어지. 씨. 아, 예. 하. 이수도 망상어 방생합니다. 방생. 어제 민장대 채비가 하나 터져가지고 캐스팅만 해놓고 그 민장대 하나만 세팅 좀 새로 해야겠다. 추워. 야, 다 엎어졌네. 뭐야, 입질한다. 야, 다 엎어졌네. 뭐야, 입질한다. 아, 하던지 말던지. 뭐고? 오! 오, 뭐야, 뭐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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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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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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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오, 세팅 새로 하고 있었는데. 망상어. 아이씨. 망상어도 커. 오, 깜짝이야. 잠깐만요. 아이씨. 너 잠깐 물속에 있어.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손맛. 야야야. 오, 사이즈 좋아. 낚싯대 세팅하다가 한 마리 잡혔네. <gasps> 잠깐만요. 이거 빼서 보여드릴게. 야, 망상어 이거 보세요. 망상어 오늘 최대의 망상어입니다. 한 20 정도 되겠는데? 바로 방생할게요. 방생. 야, 씨. 어휴, 크다, 커.
아, 접자 접자, 안되겠다. 됐다. 추워. 네, 낚시가 끝났습니다. 바로 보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버틸 수가 없어. 오늘도 망상어 지옥이었습니다. 야, 원투는 고기가 안 나와. 민장대는 망상어만 나와. 아, 어떡합니까 진짜. <laughs> 웃음이 나. 아.